샤브샤브를 먹을 때 빠지지 않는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식감이 쫄깃한 굵은 면입니다. 최근 타이완에서 굵은 면을 오래 끓여도 퍼지지 않는다는 설이 제기되며 건강에 해로운 화학성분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타이완 식품약품관리당국은 관련 규정에 따라 21가지 종류의 화학 전분은 식품에 첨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市面上销售的宽粉晶莹剔透，
시장에서 구입한 다양한 브랜드의 굵은 면들, 보기에도 투명하고 탱글탱글합니다. 포장에는 15분만 끓여도 입에 넣으면 바로 녹는다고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굵은 면을 오래 끓인 결과 면발이 퍼지지 않는 것은 물론 젓가락에 면발을 감아 10바퀴 이상 돌려야 겨우 끊어졌습니다. 생산업체들에서 쫄깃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 화학성분을 추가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녹두 분말로 만든 굵은 면도 면발이 쉽게 퍼지지 않기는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쉽게 퍼지지 않는 것만으로 화학성분을 첨가했다고 판단하기 어렵다는 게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문제는 생산업체들이 합법적인 화학 전분을 사용했는지와 이런 성분들을 표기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순 녹두 분말을 원료로 사용하면 비용이 높아 감자나 화학 전분으로 식감을 맞추고 있다는 게 전문가의 지적입니다.
它可能有增稠的效果，它可以有这个增加它的粘弹性，啊，或者是增加它的稠度等等，所以它的用途非常的广，几乎应该讲说，大部分我们加工食品里面都会用到花枝淀粉。
타이완 식품약품관리당국은 21가지에 달하는 화학 전분을 첨가하는 것은 합법적이라는 입장입니다. 다만 포장에 화학 전분을 표기하지 않을 경우 소비자를 기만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최고로 400만 타이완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게 되고 불법 화학 성분을 보탤 경우 형사 책임도 추궁하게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